안녕하세요, 짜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저랑 친분이 있는 이제 호치민 푸미흥에서 이제 치킨 장사를 10 몇 년, 네, 12년 정도 이렇게 하신 이제 짜오치킨 사장님이랑 인터뷰를 진행을 할 건데,
12년 정도 됐어요. 음, 네.
푸미흥에서 이제 12년 동안 장사를 하셨으면 진짜 푸미흥에서 엄청나게 이렇게 가게들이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생겼다가 지금도 푸미흥의 가게들이 없어지고 생겼다고 반복을 하잖아요.
음, 없어져. 그렇죠. 예.
그러면은 사장님이 그래도 이 푸미흥에서 12년 동안 장사를 하시면서 약간 푸미흥의 변화?
음,
왜냐면은 저도 베트남 호치민에서 있는 동안 한인타운이 좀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처음에 1세대 호치민 한인타운이 저기 땅 공항 쪽에, 네, 슈퍼볼 쪽이었고, 그 다음에 여기 푸미흥 쪽.
아, 공항 슈퍼볼. 예. 그렇죠. 예.
근데 지금은 이제 푸미흥 쪽도 점점 이제 호치민 2군의 타오디엔이나 안푸 쪽으로 많이 이동을 하면서 이런 게 알고 있는데, 이제 사장님이 푸미흥에서 12년 동안 치킨 이렇게 하시면서 사장님이 보시기에 푸미흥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은.
예. 예. 그렇죠. 예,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죠. 어, 음, 네. 음, 음,
네.
저는 2011년도에, 여기에 이제 치킨 장사를 시작을 했으니까, 그 전에도 푸미흥은 그 전에 굉장히 오래전에 이제 아파트 단지가 신도시에 형성이 되면서, 그리고 이제 신도시가 이제 형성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식당이라든가 이렇게 거주하신 분들이 들어와서 생활을 하셨던 곳이다 보니까, 제가 바로 이제 여기 베트남에 들어와서 푸미흥에 들어온 게 아니라, 이제 보통 5군이라든가 슈퍼볼, 뭐 6군, 그러니까 학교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면서 이제 그쪽에서 이제 생활하면서 있다가 이제 푸미흥에 점점 점점 아파트가 계속 형성이 되고 또 상권이 형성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도 이제 한 번씩 이게 들어와서 이제 밥도 먹고 뭐 초창기 시대는 이렇게 아파트만 형성됐고 상가들도 별로 없어가지고 굉장히 이게 조용한 신도시, 그렇게 형성이 됐었던 곳인데 점점점 사람들이 이제 거주를 하고 또 베트남 사람들도 이제 들어와서 생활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의 이 푸미흥이 형성이 됐어요. 근데 제가 처음에 이제 장사할 때는 굉장히 조용했어요. 그러니까 조용하다는 거는 거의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여기에 이제 스카이가든 아파트 1, 2, 3차가 있는데 1차 그러니까 1차, 2차는 사람들이 거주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3차가 이제 완공이 되면서 거주를 안 해. 근데 여기 또 특징은 아파트 밑에가 다 상가야.
주상복합.
그렇죠. 상가로 형성되다 보니까 이제 그쪽을 상가를 이제 이용하면서 장사를 이제 하신 분들이 많았고, 또 이제 아파트 인근에 빌라를 임대를 해서 이제 장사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사람들이 인원 여기에서 거주하는 사람들이 적다 보니까 식당들도 적었고, 그리고 그 당시 때 이제 있었던 한국 식당들이 이제 짜장면집, 그리고 이제 아침하고 점심 저녁을 먹을 수 있는 그냥 한식당. 그러니까 뭐 한식당이라고 하면은 이제 여러 가지 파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지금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즐겨 먹는 거.
일반적으로 많이 먹는 한식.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을 이제 판매를 하셨고, 그리고 이제 베트남 식당은 거의 없었어요. 슈퍼도 없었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장사를 하신 분들이 이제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이제 점점점 이게 사람이 들어와서 거주하기가 되게 좋아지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근처에 한국 학교가 있어요. 그러니까 학생을 둔 부모들,
한국 국제학교가 있단 말씀.
한국국제학교, 예. 그러니까 이제 학생을 둔 부모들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아기를 둔 부모들은 푸미흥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환경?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점점 이게 사람이 점점 늘어나잖아요. 늘어나다 보니까 처음에 장사하신 분들은 처음에 좀 고생을 하셨는데 이게 갑자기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이 돈을 버시는 거예요.
말씀 중에 죄송한데 그 말씀은 이제 원래 푸미흥이라는 곳이 이제 예전에 신도시였는데, 그러니까 예전 푸미흥이 지금 제가 현재 거주하고 있는 이군의 투팀이라는 곳이 거기가 신도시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음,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신도시죠.
근데 지금 투팀이라는 곳은 부동산은 좀 많이 비싸요.
예, 어, 예, 어, 어.
근데 이제 인프라가 많이 없거든요. 뭐가 막 엄청 없어요. 약간 그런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면 돼요.
그런 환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건물은 다 있는데, 근데 사람들이 거주를 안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활권이 여기가 아니고, 그리고 처음에 한국 사람들 생활권이 슈퍼볼 쪽, 공항 근처였다 보니까 거기에 자기가 필요한 모든 것, 그러니까 뭐 식당서부터 놀거리, 그리고 뭐 마실거리, 이런 게 다 있다 보니까 거기를 벗어나지 못해요. 음. 그러다가 이제 여기가 점점 아파트가 이제 계속 형성이 되고, 이제 학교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서 원래 이제 슈퍼볼에서 여기 푸미흥에 있는 한국국제학교까지 왔다 갔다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거리가 멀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슈퍼볼에 있는 분들이 여기로 오신 거죠.
그러면 핵심은 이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보통 주재원분들이 이제 혼자서 베트남에 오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대부분은 이제 가족이랑 같이 오시잖아요.
예, 응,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 가족들이 이제 아무래도 제일 핵심적으로 걸리는 게 자녀 교육이다 보니까 이제 그 자녀 교육이 너무 크게 작용하다 보니까 정말 푸미흥 쪽에 이제 한국 국제학교도 있고 이제 그 거점으로 되게 인프라가 형성을 그쵸.
예, 맞죠. 그게 맞죠. 음. 예, 아파트도 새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사람이 거주하는 사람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식당이 좀 잘 되잖아요. 잘 되다 보니까는 이제 그 속에서 또 이제 한국에서 오셔서 장사하신 분들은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거주하신 분들이 이제 또 장사가 되니까 또 거기 다른 음식 식당을 또 오픈하시고 또 뭐 민요텔도 오픈하고 그리고 또 뭐 마사지라든가 뭐 이런 것을 이제 오픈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 이제 이 상권이 형성이 되다 보니까 이제 막 달라지기 시작한 거죠. 예. 근데 그래도 예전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베트남 호치민에서 거주를 하다 보면은 슈퍼볼 아니면은 중심가, 그리고 이제 로컬 쪽 베트남 사람들이 많이 가는 그런 쪽 가서 이제 뭐 유흥이라든가 식사라든가 이런 것을 많이 즐겼는데, 근데 이 호치민이라는 데가 되게 단순해요.
그쵸.
단조롭고. 그러니까 갔던 데를 또 가고 또 가고 이런 반복 현상이 계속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제 이 푸미흥이라는 도시가 좀 색달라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백화점도 형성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심가에서도 푸미흥으로 넘어오고, 외곽에서도 넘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권이 이제 많이 커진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의 푸미흥은, 이 굉장히 뭐랄까 이제 조금 경쟁이 치열한 곳? 지금의 푸미흥은 예전에 초창기 때 푸미흥은 경쟁을 하더라도 이 식당이 몇 군데 없고 또 중복되는 식당이 많이 없고, 뭐 예를 들어서 치킨집을 해도 치킨집이 그 당시 때 하나뿐이 없었어요.
어,
하나, 예, 푸미흥이 하나. 그러면 이제 하나에서 저희가 또 이제 저는 이제 이거를 인수인계 받은 사람이니까 뭐 짜오치킨도 하나 더 오픈하고 이제 다른 사람이 이제 오픈해서 저는 인수인계를 받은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점점 이렇게 중복된 식당이 늘어나기 시작을 한 거죠. 돈이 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근데 지금은 이제 중복된 식당도 많고, 뭐 한국 식당도 많고, 고깃집은 더 많고, 뭐 여기 뭐 마사지, 이발소, 미녀태 되게 많아요. 되게, 예,
소위 말해서 예전에는 그렇게 푸미흥이 많이 안 알려졌다 보니까 이제 푸미흥에서 뭔가 장사라든지 사업을 하려고 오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진 않았다.
그렇죠. 음, 예, 그렇죠.
그런다 지금은 호치민에 뭐 요즘은 푸미흥이 많이 죽었다고 할지라도 아직까지도 호치민의 한인타운이라고 하면은 대부분은 푸미흥 이야기하거든요.
예, 음. 그렇죠. 예, 여기를 거점으로 생활을 하시죠.
네.
포미용을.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소위 말해서 뭔가 호치민에서 뭔가 자영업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로컬 쪽은 좀 많이 버겁다 보니까
음. 아무래도 좀 제한적인 게 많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정보라든지 이런 게 이게 푸미흥을 먼저 보시는 것 같아요.
음. 예, 그 포미용이 이제 지금의 포미용은 어, 예전에는 맛도 좀 떨어지고 시설도 그냥 그저 그래. 그냥 어느 정도 한국 식당이라는 흉내만 내도 장사가 됐어요. 그만큼 이제 여기서 거주하신 분들은 이제 장기 거주를 하시기 때문에 한국의 그 맛을 많이 까먹은 상태고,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이쪽은 푸미흥을 온다고 해도 여기에 거의 대부분의 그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이 있다 보니까 여기를 벗어나게 되면은 한국 사람이 갈 수 있는 식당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베트남 음식 먹는 것도 이제 한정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에서 오신 분들도 한국 식당, 포명에 있는 한국 식당에 가서 밥을 먹어도 조금 불평불만은 생겼어요. 불평불만이 좀 많았었는데 가격은 좀 비싸요. 한국 가격하고 비슷한데 맛은 한국보다 떨어져. 그렇다고 실내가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직원 서비스가 좋은 것도 아니고, 이런 상태에서 이제 어정쩡한 식당을 이제 오픈을 하면서 서로 이제 그 속에서 경쟁을 치렀던 거죠. 근데 지금의 포미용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식당들 자체가.
그럼 여기서 드리는 질문이 이제 저도 이제 사장님도 여기서 12년 동안 장사를 하시면서 저도 지금 횟수로 지금 7년 장사하는 건데 사장님 12년 저 7년 하면서 가장 큰 고비는 아무래도 코로나잖아요.
예, 예, 예. 음. 코로나죠. 그렇죠.
가장 큰 고비는 저는 이 코로나 전후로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그게 기점이 된 것 같아요.
약간 이제 그게 이제 로컬도 제가 이렇게 장사를 하고 있는 로컬도 약간 코로나 전후로 많이 바뀌었어요, 솔직히.
보니까. 음.
근데 이제 짜오 사장님이 하시는 이제 이런 한인타운 외국인들이 많은 곳들은 그게 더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서 여기서 드리는 질문이 짜오 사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는 코로나 전, 코로나 후 이렇게 어떻게 달라졌는지.
네, 그렇죠. 예, 네, 네. 그러니까 코로나 전에는 이제 한국에서 푸미흥에 와서 투자를 하신 분도 여기 거주를 하면서 이제 자영업을 하시려고 하신 분들도, 그러니까 이 뭐랄까 이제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베트남의 경제 성장도 되게 좋았어요.
그쵸.
굉장히 또 계속 발전 중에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너나 할 것 없이 소비가 너무 좋았어요. 사람들이 돈을 펑펑 쓰듯이 쓰다 보니까 그냥 식당을 그냥 문만 열어놔도 장사가 됐어요.
진짜 저도 그 확실히 <laughs> 느낀 게
그리고 이 푸미흥이란 길거리가 사람들이 그냥 넘쳐 흘러났어요, 진짜. 조용할 날이 없었어요.
그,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그 사람들이 이제 베트남인들이 아니면 한국,
한국 사람들이죠. 예. 한국에서 여기에 오게 되면 무조건 푸미흥에 와서 이제 뭐 사업차 오든 놀러 오든 일단 무조건 푸미흥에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여기에 들어와야지 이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이 다 있었던 그런 시기다 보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장사하신 분들의 황금기였어요. 되게 좋았고 또 이제 그만큼 베트남에서 이제 베트남 푸미흥에서 장사하는 분들의 그 이게 뭐랄까 이제 단점? 이제 식당들마다 이제 장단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베트남 여기 푸미흥에 있는 한국 식당에 가서 그 밥을 먹더라도 거기에 대한 뭐랄까 이제 이 팩트라든가 또 이제 정확한 단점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 제대로 모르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푸미흥이란 도시를 정확히 모르시고 또 베트남에 대해서도 정확히 모르신 분들도 되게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때는 진짜 황금기였는데 이제 가운데 이제 코로나 끼면서 이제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이제 한국에 있는 또 여기서 거주하신 분들 또 여기서 생활하신 분들이 베트남에 대한 나라를 많이 알아버린 거예요.
약간 베트남의 어두운 점이죠.
예, 그리고 이제 그런 이제 보지 말아야 될 것, 그리고 봐서는 안 될 것, 이런 것들을 이제 여기서 이제 거주하신 분들이 이제 뭐 유튜버라든가 특히 이제 유튜브로 이제 저도 이제 그 당시 때 뭐 나갈 수 없으니까 코로나 시절 때 나갈 수 없으니까 옥상에 올라와서 이제 그냥 혼자 떠들어야 되니까 말도 해야 되고 그래서 영상 찍고 이제 올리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뻥뻥뻥 터졌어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에서 특히 한국에서 계셨던 분들이 아 이게 푸미흥이란 데가 요런 데구나, 또 베트남이란 데가 요런 곳이었구나, 이런 것을 이제 정확히 알기 시작한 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의 이제 코로나를 벗어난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선, 생각, 돈 씀씀이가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뭐 이제 코로나가 정리가 되면서 바로 식당들이 바뀐 게 아니라 이제 예전에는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그래도 좀 잘 나갔던 식당, 맛은 별로였는데 잘 나갔던 식당들이 코로나가 벗어난 다음에는 손님이 별로 없어. 안 가. 그만큼 이제 그 코로나 시절 때에 한국에서 있었던 분들이 많은 것을 깨우치다 보니까 이제 거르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지금에 와서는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일단은 맛은 기본적으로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보통이 아니라 그 상급까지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한국에서 먹었던 그 맛을 거의 90, 98% 이상 맞춰야 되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도 대충 하면 안 돼요. 좀 깔끔하고 아니면 좀 투자를 하든가, 어정쩡한 거는 되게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직원 교육, 직원에 대한 서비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지금 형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해당이 안 되는 식당들 지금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 식당들은 손님이 가긴 가지만은 그렇게 눈에 띄게 뭐 없어요. 그러니까 눈에 띄게 안 간다 그럴까? 좀 외면한다 그럴까? 그리고 좀 그런 것들이 충족되는 식당들은 계속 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포미용 안에 그런 식당들이 몇 군데 없다 보니까 그런 데만 장사가 돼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데는 이제 도태되고, 또 도태가 되다 보니까 또 자기네는 또 이제 장사하면서 바꿀 것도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인테리어가 좀 허접했다 그러면 인테리어를 바꾸든가 뭐 직원 서비스라든가 이런 것들만 바꾸는데, 정작 중요한 거 음식의 맛, 그 재료의 질 이런 것을 안 바꿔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바꾸는 게 베트남에서는 되게 힘들거든요, 솔직히.
그쵸.
예, 굉장히 뭐 일단은 재료 자체를 한국에서 다 갖고 온다 그러면은 바꾸는 거는 시간 문제죠. 근데 베트남 호치민 포미용에서 재료를 받아가지고 음식 맛을 내야 되는 환경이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한국 재료하고 베트남 재료하고 완전 다르잖아요, 성격이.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맛을 내기가 힘든 거죠, 아무래도.